시원시원하고 진짜 타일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해요.
네. 음, 사이즈.
사이즈 면 그리고 하부면이 합판이라는 점, 이런 거에 강점이 있는 것 같고요.
네. 네.
마뷸러스는 엄청 잘 만든 것 같습니다. 마뷸러스.
안녕하세요. 구정마루 마루 언니 이주경입니다. 저희가 얼마 전에 마뷸러스 뮤즈 체험단 이벤트를 진행을 했는데요. 무려 사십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총 세 분의 체험단 고객님이 당첨됐습니다. 그리고 그 첫 번째 고객님 공간이 완성되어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고객님 댁의 인테리어 하신 디자이너분께서 글쎄 구정마루가 처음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체험단 고객님 댁 공간도 소개드리고 체험단 고객님 덕분에 구정마루 체험하신 디자이너님의 찐 체험담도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가보실게요. 짠!
짠!
<laughs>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체험단 고객님 덕분에 구정마루 체험하신 인테리어 디자이너분 잡으러 왔습니다. 오늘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아, 네. 안녕하세요. 아니, 그냥 해도 되죠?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인디고 디자인 대표 임성훈이라고 합니다. 저희 인디고 디자인은 서울 강서구 마곡동에 위치해 있고요. 주로 아파트 주거 공간이나 작은 상업 공간을 공사하고 디자인 설계하는 업체입니다. 저희 클라이언트 분 덕분에 이렇게 구정마루와 영상을 찍게 돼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영광스러울 따름입니다. 마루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얘기를 해볼 테지만 제가 알고 있는 정보나 뭐 꿀팁 있으면은 공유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올해로 한 몇 년 차 정도 되셨을까요?
창업한 지는 삼 년 됐고요. 인테리어 한 지는 십 년 좀 넘은 것 같아요.
구정마루 처음이세요?
처음은 좀 사실 거짓말이죠. 예.
음.
예전에 그 프레스티지 이거 한참 많이 깔았거든요.
음.
클라이언트 분들의 니즈를 따라가야 되잖아요, 저희는.
네.
예. 타일 형태의 이런 광폭마루를 많이 찾으세요. 이것들을 보여주다 보니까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멀어지게 되더라고요.
네. 어, 프레스티지랑 작별 인사를 하시면서
예, 예. 그때 하지만 항상 제 마음속에 일 등 마루는 구정마루였습니다.
거짓말! <laughs> 거짓말하지 마요.
<laughs> 항상 제 마음속에 일 등 마루는 구정마루였어요.
고객님께서 갑자기 체험단 딱 당첨되셨다고 하셨을 때 좀 어떠셨어요?
네. 네. 야, 일단 처음에 엄청 신기했죠. 당첨됐다 했을 때 처음에 어, 진짜요? 뭐 그런 게 있었어요? 하면서 박수 치면서 전 축하해줬어요.
아, 그러셨구나.
네. 클라이언트 분께서 예산이 한정적이셨거든요.
음,
공사 내용을 줄여서라도 예산을 맞춰야 되는 지경이었어요.
음, 그런 상황이 오죠.
네. 체험단 딱 당첨돼가지고 완전 그냥 순, 순탄히 해결될 수 있었죠.
음. 오. 아, 그러셨구나.
예. 얘가 사이즈가 제일 크죠?
음.
광폭마루 나온 것 중에 지금 시원시원하고 진짜 타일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해요.
음, 얘는 좀 크네요. 네. 음, 기존의 타사 브랜드로 사용을 하셨잖아요. 음, 어째 좀 약간 차이점이나 어떤 부분이 좀 다를까요?
했었죠. 기존에 저희가 쓰던 그 타일 형태의 광폭마루, 광폭마루의 하부면은 엠디에프로 돼 있어요.
음.
관리나 습기에 대한 내구성이 좀 약한 게 사실이거든요. 질감이나 색감 이런 것들은 사실 비슷하거든요. 사이즈, 면, 그리고 하부면이 합판이라는 점, 이런 거에 강점이 있는 것 같고요.
사이즈. 네.
색상도 이게 뽑기가 힘들잖아요. 이렇게 엄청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음.
앞으로도 계속 사용할 예정입니다. <laughs> 앞으로도 계속 사용할 예정입니다.
대표님, 그러면 지금부터 고객님 댁에 대한 설명을 조금, 음, 포인트 포인트 될 만한 곳 위주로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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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즘에 라인 조명이나 downlight 많이 하잖아요. downlight를 하더라도 이렇게 바둑판 시공으로 이렇게 많이 하지 마시고 딱 필요한 조도가 필요한 공간에만 세 발짜리든 두 발짜리든.
음.
지금 딱 봐도 차장님 봤을 때도 그렇게 안 어둡죠.
음.
여기가 안 어둡죠.
네, 안 어둡고 이 downlight들이 약간 디자인적 요소가 되는 느낌이에요.
충분하죠. 예. 예. 그쵸. 얘네들이 많으면 천장이 너무 어지럽거든요.
아, 음.
적당하게만 하셔도 충분히 조도가 나온다.
음. 지금 여기가 몇 평형일까요?
여기가 삼십사 평이에요.
삼십사 평형.
네.
대면형으로 빼셨는데 여기 아일랜드 상당히 넓게 되게 편하게 요리 준비하시기도 되게 좋은 구조예요.
네. 맞아요. 얘는 수납 때문에 좀 그 depth라고 하죠. depth를 좀 길게 뽑았고 앞에는 다 이렇게 서랍 형태로 수납하실 수 있도록.
음. 음.
surrounding이라 하거든요. 몰딩들이 없어요. 저희 가구에는. 몰딩들이 없이 다 가구를 설계하고 시공하시면은 이쁘게 일단 연출이 될 수가 있어요.
아.
아일랜드도 그렇고 상, 아, 하부장도 그렇고 걸레받이 높이를 줄여라.
아, 그렇네요.
서랍이나 이런 찬넬이라 하거든요. 이 안에 있는 걸.
네.
이 찬넬의 높이를 맞춰서 좀 간결함을 더 줄 수가 있다는 점.
그러면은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일단 멀리서 봤을 때 좀 더 간결해지죠. 이 가구들이, 선들이.
음.
미드웨이라 하거든요. 주방의 중간. 여기가 원래 보통은 타일이, 타일을 많이 사용하거든요.
음.
근데 이게 뭐냐면은 지금 여기 상판, 인조 대리석을 같이 말아 올린 거예요.
음.
그리고 이런 찬넬 라인, 걸레받이 라인 이런 것만 신경 쓰셔도 꿀팁이 될 수가 있다. 아, 그리고 냉장고는 무조건 키친핏으로 바꾸셔야 된다는 거.
이게 이제 이렇게.
인테리어를 하실 거면.
그 다음은 또 이번 현장의 특징이 인디고 디자인만의 시그니처 디자인이 있다고 하는데 어디?
네. 시그니처까지는 아니긴 한데 아파트 가보면 이런 그냥 빈 면들이 있거든요.
<laughs>
빈 면들에 이렇게 포인트를 좀 주는 편이에요.
음. 음. 어, 거울이 색깔이 있어요.
근데 네, 브론즈 경이라고.
음, 어, 훨씬 분위기 있어 보여요.
네, 가격은 얼마 안 하니까 좀 꼭 연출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
음. 아, 대표님, 근데 여기 이제 주방 벽면을 필름이나 벽지나 페인팅이 아닌 타일 소재로 지금 마감을 하셨어요.
네. 네. 맞아요. 네. 여기까지 필름이 돼버리면은 너무 이렇게 투톤 조합이 되기 때문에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육백이 천이백 타일을 사용을 했고요.
음. 네.
네, 마루만 고르면 되는 상황이었는데 저는 약간 grayish한 톤을 원했거든요.
아니구나. 음. 네.
젠틀 판타지가 너무 괜찮아가지고 타일도 요걸로 고르고 젠틀 판타지로 연출을 해보았습니다.
벽은 실제 타일이고 밑에는 타일 디자인의 강마루예요.
네. 네.
두 개를 연결해서 봤을 때, 어, 이질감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전혀 없어요. 너무 잘 어울리고.
전혀 없다.
네, 진짜.
사실 저희가 이제 지금 마뷸러스 뮤즈 다음 버전으로 육백에 육백 사이즈의 타일 강마루가 나왔는데 혹시 알고 계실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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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젠.
젠!
마뷸러스 젠.
네, 맞습니다.
네.
저희가 마뷸러스 젠 샘플을 직접 가지고 왔는데요. 대표님, 요건 바로 저희가 아주 최근에 출시한 따끈따끈한 타일 강마루 마뷸러스 젠입니다.
네. 네. 딱 정확하게 육백이 육백이에요, 애가.
타일 같은 경우는 이제 이빨 홈 가공이 없기 때문에 육백에 육백인데 저희는 이 홈 때문에 삼 밀리미터씩 날려서 오백구십칠 밀리미터, 오백구십칠 밀리미터이고 두께는 팔 점 칠 밀리미터입니다.
네. 네. 저. 음. 음. 이게 진짜 잘 나온 게 뭐냐면은 많은 분들이 이제 타일을 깔기를 원하시거든요. 타일을 깔면 공사비가 많아지잖아요.
음.
그 대신 이제 마루가 이렇게 육백, 육백으로 나오는 게 진짜 획기적인 제품이다.
실제로 벽면에 타일이 시공되어 있으니까 저희가 조금 매칭해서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어. 타일이 지금 육백에 천이백 타일인데 와이드가 육백이란 말이거든요.
음. 네.
이 마루가 육백이잖아요.
네.
이게 라인을 맞춰서 시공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만약에 타일이 있다면 벽에.
음. 그래서 이 이음새가 잘 서로 연결되는 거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쵸. 네. 네. 그런 것도 연출하실 수가 있고 재밌을 것 같아요.
사이즈 맞는 소재끼리의 조합이 상당히 중요하고 타일을 많이 사용하시는 고객님들 그리고 디자이너분들께서 쉽게 적용하실 수 있는 타일 사이즈 제품이 나왔기 때문에 아마 현장에서 그런 부분 걱정 없이.
네. 그리, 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저도 상담하다 보면은 강마루 이거 찍힘이 너무 많지 않나요?
네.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음, 사실 찍힘에 강하려면 소재가 딱딱해야 돼요. 딱딱하면 찍힘에 강하지만 실제로 주거공간 바닥에 시공되었을 때는 무릎이나 발바닥이 아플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코어가 합판이라는 나무 소재여서 합판 소재의 그 무른 성분 때문에 생활하자 속에서 찍힘이 살짝, 아주 살짝 <laughs> 발생할 수 있는데 쿠션감 때문에 무릎이나 발바닥이 전혀 아프지 않다는 점.
네. 네.
아무래도 주부님들은 공간에서 집안일을 하거나, 어, 이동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발의 피로도가 낮은 제품이 좋고 합판 소재의, 어, 합판 마루를 사용하시는 게 훨씬 좋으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표님, 사실 저희가 이런 타일 디자인의 강마루도 다양하게 출시했지만 원래는 오크톤이 조금 더 강한 브랜드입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고객님들과 열심히 미팅을 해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에 샘플북을 가지고 왔는데 이거 간단히 증정식을 좀.
네. 증정식 좋습니다.
음, 네, 좋습니다.
네. 네.
그랜드 텍스처, 네, 백육십오 폭의 그랜드 텍스처 강마루 샘플북을 가지고 왔는데, 네네네, 보셔도 돼요.
백육십오. 네. 네. 어, 한번 봐도 돼요? 궁금한데?
기존에 백사십이 폭의 그랜드 텍스처 제품을 제가 사무실에서 그때 봤었어요.
네. 네. 네, 오크 계열.
네.
일육오에다가 길이가 천이백, 아, 천이백.
길이는 천이백으로 동일하고요. 너비만 넓어졌고, 네, 이거 표면 디자인이 바뀌었어요.
예. 네, 진짜 괜찮은 것 같은데요?
네.
예. 요거 자주 쓰도록 하겠습니다.
오크, 저희 디자이너, 제품 개발을 하는 디자이너들에게 한 말씀.
예. 네. 아, 일단 제 개인적인 뭐 바램이고 뭐 그러긴 한데, 진한 walnut 색상이나 블랙 계열, 그레이, 진한 그레이 계열의 마루도 만들어줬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음.
구정 마루야 뭐 워낙 마루에 대한 그게 잘 돼 있기 때문에,
네. 근데 왜 그동안 안 쓰셨어요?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 제 마음속에 일 등 마루는 항상 구정 마루였다고.
<laughs> 마음속에만 했더니.
<laughs> 항상 제 마음속에 일 등 마루는 구정 마루.
저희가 좀 다양하게 테스트를 거치고 제품을 출시했고, 또 마루는 안정적인 게 우선적으로 또 중요하다 보니까 음, 저희가 작년에 출시했고 지금 많이들 찾아주시는데요.
응.
또 이런 마뷸러스 젠이나 새로운 컬러들도 많이 사랑해 주시길 부탁드릴게요.
네. 네.
대표님 오늘 하루 같이 인터뷰하셨는데 어떠셨을까요?
네. 아, 너무 재밌게 촬영했고요. 구정 마루랑 이렇게 또 마루 누나랑 이렇게 인연이 돼서 <laughs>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재밌게 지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일단 좋았습니다.
네. 오늘 체험단 고객님 덕분에 또 인디고 디자인 대표님과도 좋은 인연 만드셔서 너무 좋았고요.
맞아요. 네. 네.
또 저희 제품도 또 이렇게 새로 체험해 보셨다고 하니 저희도 너무 기쁜 마음입니다.
음. 음, 대만족입니다.
고객, 네, 고객님께도 너무너무 감사 인사드려요.
네.
마루는 역시 구정마루!
구정마루!